혹시 지금 당신은 숨이 차오르는 도시에서 승천하는 용처럼 살고 있습니까? 여기 제주도 한라산 자락의 작은 개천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대한민국 최고로 불리던 포토그래퍼가 된 여자 조삼달, 신혜선이 있습니다. 남들 눈엔 성공했지만 매일매일 숨을 참으며 위태롭게 살아가던 그녀. 어느 날 예기치 않은 사건으로 모든 것을 잃고 추락하며 도망치듯 고향 삼달리로 돌아옵니다. 그곳에는 그녀의 개천이 되어 삼십팔 년을 한결같이 그녀만 바라보온 남자 조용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숨 고르기가 시작되는 순간, 지친 영혼을 위로하는 청정 로맨스 드라마 웰컴 투 삼달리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조삼달과 조용필은 한날 한시에 태어난 운명적인 소꿉친구입니다. 삼달은 서울로 떠나 조은혜라는 이름의 톱 포토그래퍼로 성공했지만, 용필은 제주에 남아 제주 기상청 예보관이 되어 고향의 평온을 지키는 개천 같은 남자입니다. 두 사람은 팔 년 전 어떤 오해와 상실로 인해 헤어진 아픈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달은 성공 후 서울에서 끔찍한 갑질 논란에 휘말려 모든 것을 잃고 초라하게 삼달리로 돌아오지만 사람들의 눈을 피해 숨으려 합니다. 하지만 용필은 다릅니다. 그는 삼달이 도망치듯 돌아왔음에도 삼십팔 년간 변치 않은 마음으로 그녀의 옆을 지킵니다. 삼달을 향한 용필의 변치 않는 순애보와 과거 두 사람을 헤어지게 만든 숨겨진 사연이 드라마의 주요한 설렘과 긴장 요소입니다. 특히 용필은 삼달에게 너는 그저 조삼달로 충분하다 라는 위로를 건네며 그녀가 잃어버렸던 자신의 가치를 되찾도록 돕습니다. 이 드라마의 또 다른 매력은 삼달리 사람들입니다. 삼달의 세자매와 용필을 포함한 삼달리, 독수리 오형제 친구들의 끈끈한 우정은 보는 이들에게 잔잔한 웃음과 따뜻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삼달리 해녀 삼총사, 억척스럽지만 딸들 목숨보다 사랑하는 삼달의 엄마와 마을 해녀들의 에피소드는 제주만의 정서와 함께 강력한 생활력을 보여줍니다. 독수리 오형제, 조삼달, 조용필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이 나누는 유쾌하고 때로는 짠한 우정은 보는 이들에게 스쳐간 나의 인연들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삼달은 서울에서 겪었던 냉정한 현실과는 달리 고향 사람들의 따뜻한 품속에서 상처를 치유하고 스스로 진짜 조삼달의 모습을 찾아 나섭니다. 그녀의 숨고르기는 곧 성장과 회복의 여정인 셈입니다. 웰컴 투 삼달리는 화려한 도시의 성공을 뒤로하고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 모든 현대인에게 필요한 청정 휴식처 같은 드라마입니다. 자신이 가장 빛나는 순간에 추락했지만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다시 사랑을 찾아 나서는 조삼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당신의 개천은 어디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친 당신의 마음을 위로해줄 힐링 로맨스, 지금 바로 넷플릭스 또는 티빙에서 시청하세요.